다솜이 편 소개해볼게요. 일단 비비크림 있고요.
클리오 팩트도 있어요. 네, 잘 안 보이는데 초점이, 초점이 잘 내려주실래요? 네, 여기요. 아, 핑크보군요. 네. 사 호 진저예요. 음, 뭐가 굉장히 많은데. <laughs> 클리오, 클리오 아이섀도우 팔레트도 있고요. 클리오 참 좋아해요.
근데 나 지금 너무 아줌마 같은데?
위에 잠바만 벗어보라.
그래, 안 덥나? 나 지금 벗어도 아줌마 같아.
한번 매달려 볼래?
우와!
창녕에 보면은 어. 사람도 많이 없을 것 같고 이래서 어. 그냥 절벽 표시해 놓은 것 같은데?
있긴 있어.
오, 멋있다.
어, 길이 있네.
그랬어?
오, 어.
멋있어, 진영?
어.
오, 진영 사진.
등산로를 소개합니다.
와, 이거 어떻게 올라가라고?
와.
고!
<laughs> 진영이, 진영이
진영 고!
내가 보고 있노.
시범. <laughs>
시범!
야, 야, 갈만하나. 와, 빡센데? 신발 안 미끄럽게 조심.
어. 진짜 안 올라오나?
와, 이거
어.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돼.
멋있다.
아유, 다시 또 가보자.
야, 이미 정상이다.
그치?
어. 와, 근데 이쪽도 멋있어.
어머, 어머. 저거를 타고,
저 내가 말하는 게 저 길 저거 뭐지? 산성길이라 해야 되나?
어, 어.
내가 산성? 약간 따라서 저쪽
야, 우리 설마 이렇게 왔나?
그런 것 같다. 비들째 암릉길, 우리 암릉길 맞잖아. 일로 왔다 우리. 미쳤다.
화왕산의 날개.
아니 일 코스가 우리 분명히 여기서 출발했거든.
어쩌다가 이렇게 왔는데 도대체.
암릉길 여긴 것 같은데.
맞네. 근데 우리 이렇게, 이렇게 걸어왔잖아, 지금.
그니까 능선 따라왔잖아. 우리 일로 왔나 봐.
우리 도성암 지났나? 도성암이 어딘데?
도성암 맨 밑에서 지났지.
어, 맨 밑에.
뭔데? 약간 우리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간 거 아니야?
우리 약간, 우리
그런 것 같은데. 전망대 쪽으로 아까 나가면서
어, 어.
전망대로.
<gasps> 그래서 그런가 봐.
열두 시다, 열두 시. <laughs> 어, 가까이 괜찮네.
네, 만 삼백구십삼 걸음.
거의 완복을 했어?
음, 팔 점 삼일 킬로미터.
네.
리야. 아까 사이다 없더나? 어, 내 핸드폰. 안 챙겼어. 성당에서 사이다 없더나? 무거워.